이번 주 영업용 번호판 시세는 개인 용달의 경우 2,900, 개별 화물의 경우에는 2,650, 이전료 별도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고차, 냉동차, 그리고 전기차에 대한 대폐의 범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대폐의 범위라는 것은 현재 붙어있는 영업용 화물차가 어떤 유형의 차량으로 옮겨갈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용어에 대한 설명을 하면은 폐차라는 단어는 현재 영업용 넘버가 부착되어 있는 차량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대차라는 것은 앞으로 붙이고자 하는 차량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즉 차는 현재 영업용 차는 폐차, 앞으로 붙일 차는 대차, 이렇게 생각하면 이해하기 쉬울 것입니다. 대폐의 범위를 이야기할 때 가장 기본적인 거는 같은 유형의 차량, 즉 카고차는 카고차끼리, 냉동차는 냉동차끼리, 전기차는 전기차끼리 같은 유형일 때는 대폐가 언제나 가능합니다. 첫 번째, 카고형 넘버의 대폐 범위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카고형 넘버라는 거는 카고차, 밴, 내장차, wing body에 붙어있는 넘버는 모두 똑같이 카고 넘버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입니다. 카고형 넘버의 대폐의 범위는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카고, 밴, 내장, wing body, 그리고 냉동차, 그 외에 전기차까지 대폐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유의해야 할 점은 전기차로 대폐를 한 경우에는 전기차 넘버가 돼서 다시는 카고, 밴, wing body, 그리고 냉동차로 대폐가 불가능합니다. 냉동형 넘버의 대폐의 범위는 냉동차, 냉장차, 그리고 전기차까지 대폐가 가능합니다. 이 역시도 전기차로 대폐를 하면 다시는 냉장형 넘버로 돌아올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순수 냉동형 넘버는 2026년 3월 13일까지 카고형 넘버로 한 번만 대폐를 하면은 카고 넘버가 됩니다. 따라서 냉동차에 영업용 넘버를 붙일 사람은 반드시 카고 넘버를 사서 냉동차에 붙여야 다음 판에도 카고, 밴, 내장, wing body, 냉동차 등으로 대폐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전기차의 경우에는 오직 전기차로만 대폐가 가능한 것입니다. 이제 전기차에 대한 설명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전기차 넘버는 예전에 한 몇 년 전쯤에 전기차 남바를 공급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받은 남바는 양도 양수, 즉 매매가 불가능한 남바이고, 방금 설명한 것처럼 카고, 밴, 내장, wing body 그리고 냉동차에서 대폐를 해서 전기차로 옮겨간 남바는 양도 양수가 가능한 전기차 남바가 되는 것입니다. 이 정도 설명을 하였으면 유형에 의한 대폐의 범위는 이해를 하였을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연식에 따른 대폐의 범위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연식에 따른 대폐의 범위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연식이 아니고 최초 등록일까지를 기준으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연식에 따른 대폐의 범위는 대차는, 즉 영업용 넘버를 붙이고자 하는 차는 폐차, 즉 현재 영업용 넘버가 붙어있는 차보다 새 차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설명을 하면 현재 영업용 넘버가 붙어있는 폐차가 2020년 5월 10일 거라고 하면 대차, 즉 영업용 넘버를 붙이고자 하는 차는 2020년 5월 11일부터 새 차까지가 가능합니다. 그에 비해 3년 이내의 차량에는 연식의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오늘이 2025년 8월 10일이라고 가정을 하면 2022년 8월 11일부터 새 차까지는 모든 차의 대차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형에 따른 대폐의 범위 그리고 연식에 따른 대폐의 범위에 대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이해가 잘 가지 않은 부분이 있으면 영상을 처음부터 다시 돌려서 살펴보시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래도 이해가 되지 않은 부분이 있으면 댓글 또는 전화를 하시면 제가 아는 범위에서 친절하게 대답해 드리겠습니다.